자, 먼저 楼라는 단어를 보시면, 자, 이 楼라는 단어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건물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해요. 건물. 근데 이제 건물 중에서도 다층 건물이라고 해서 좀 차별을 두긴 하는데 층이 2층 이상인 건물을 楼라고 합니다. 다층 건물, 2층 이상인 건물, 다층 건물. 그냥 평상시에는 그냥 건물이란 뜻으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뭐 굳이 다층 건물이다, 뭐 층수가 꼭 여러 가지가 있어야 楼를 사용할 수 있다, 뭐 그런 건 아니에요. 모든 건물에 楼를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 원래 뜻이 이제 층이 여러 가지 있는 2층 이상의 건물을 楼라고 한다는 뭐 기본적인 그런 의미는 있어요. 네. 하지만 그냥 건물이라는 뜻으로 다 통합이 됩니다. 楼는. 자, 그래서 여기서 楼는 건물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 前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이 前이란 단어는 한국에서도 요거 한자 그대로 사용을 하죠. 앞 전자죠. 그래서 뜻도 같습니다. 앞 혹은 뭐 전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集合라는 단어. 자, 集合라는 단어는 뭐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일상에서 그닥 많이 사용을 하진 않겠죠. 보통 학교나 아니면 이제 뭐 군대, 한국 같은 경우는 군대 이런 데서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集合라는 단어는 이제 집합이라는 뜻이에요. 집합. 집합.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제 동사 형태로 사용을 해서 집합하다. 좀 편한 의미로 평상시에 사용하는 뜻으로 해석을 할 때는 이제 모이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집합하다, 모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刻라는 단어는 이건 이제 시간에 대한 표현인데 앞에서도 한번 나왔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 刻라는 거는 시간이 있으면 이 시간을 4등분을 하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15분, 그 다음에 30분, 45분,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정각이 되죠. 60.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 이 15분, 30분, 45분, 그 다음에 정각을 표현을 할 때 刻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 본문에 문장에 나와 있듯이 一刻라고 하면 요거는 이제 15분이 되는 거예요. 15분. 그 다음에 요 앞에 이제 2가 붙으면 R,
아직 공부할 게 많네요.
빅스비가 도대체 어디서 반응을 하는 거지? 자, 两刻라고 표현을 해요. 两刻라고 하면 이제 30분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刻는 15분 단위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보통 일상생활에서 이 刻는 잘 사용을 하진 않아요. 뭐 굳이 그냥 15분이라고 얘기하면 되지 뭐 刻라고 표현은 잘 안 합니다. 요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准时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准时. 자, 이 准时는 准이 이제 우리 보통 얘기하는 뭐 준하다, 뭐뭐에 준하다, 아니면 뭐 표준 할 때 그 준이에요. 그래서 이 准时는 뭔가 정해져 있는 시, 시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시에, 그러니까 정각이 아니라 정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해진 시간. 그리고 정시에 라는 표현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시, 정해진 시간. 뭔가 앞에서 시간이 정해져 있으면 그 정해진 시간에 무언가 이벤트가 발생을 한다. 뭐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准时 하면 정시의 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자, 그럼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明天早上7点在楼前集合上车. 자, 明天이라는 말은 이제 내일이란 뜻이었죠. 내일. 그래서 내일 早上 하면 아침이었어요. 아침. 내일 아침 7点 7시입니다. 7시. 7시에 7시에 자, 在楼前. 자, 楼가 아까 건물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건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楼前 하면 건물 앞이 되겠죠. 건물 앞이라는 뜻이 되겠죠. 楼前 하면. 그래서 在는 이제 어디 어디에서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해서 건물 앞에서라는 표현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건물 앞에서.
集合 집합하다였죠. 집합해서 건물 앞에 집합해서 上车. 자, 上车라는 표현은 이제 차, 车는 이제 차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上은 이제 올라타다라는 의미로 여기서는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上车라는 말은 차를 타다라는, 차에 탑승을 하는 그런 이제 의미를 나타내요. 그래서 집합해서 차를 타고 까지가 이제 요 앞에 나온 문장이에요. 明天早上7点在楼前集合上车. 내일 아침 7시에 건물 앞에 집합해서 차를 타고 7点一刻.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一刻라는 말은 15분이죠. 그래서 7시 15분에 准时 정시에, 여기서 정시는 이제 7시 15분이죠. 7시 15분 정시에 出发 출발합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뭐 7点一刻 보통 一刻라는 표현 잘 안 쓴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만약에 그냥 7시 15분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7点15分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7点15分准时出发 하면 여기 이제 직접적으로 7시 15분이라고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7点15分 이렇게 얘기를 하지 一刻라는 표현 잘 안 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나온 것 중에서는 이제 뭐 중요하다고 짚고 넘어갈 단어 같은 경우는 별로 없고요. 이 准时 같은 경우는 시험이나 이런 데서는 자주 보여요. 예, 일반 어떤 문장이나 이런 데서는 자주 볼 수 있는 단어고, 前 같은 경우도 뭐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고요. 楼 같은 경우는 뭐 뜻이 워낙 다양해서 뭐 일상생활에 좀 자주 사용을 해요. 뭐 楼는 건물이란 뜻도 있지만 양사로 사용을 해서 이제 동, 건물 동수를 얘기를 할 때도 이 楼라는 표현을 쓰고, 그리고 이제 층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이렇게 그 1층, 2층 할 때. 그래서 一楼, 二楼, 뭐 三楼, 뭐 1층, 2층, 3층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뭐 그렇다고 중요한 단어는 아닙니다. 그냥 읽을 줄 알고 뜻만 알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문장에 나왔던 표현 중에서는 在 어디 어디에서 라는 표현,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전체적으로 보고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내일 아침 7시에 건물 앞에 집합해서 차를 타고 明天早上7点在楼前集合上车. 그리고 7시 15분에 정시에 출발합니다. 7点一刻准时出发 혹은 7点15分准时出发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문장을 오늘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끊었던 문장은 조금 기니까 천천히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내일 아침 7시에 건물 앞에 집합해서 차를 탑니다. 라는 표현. 明天早上7点在楼前集合上车。明天早上7点在楼前集合上车。明天早上7点在楼前集合上车。 자, 그 다음 7시 15분 정시에 출발합니다. 7点一刻准时出发。
7点一刻准时出发。7点一刻准时出发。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